알바하러 갔으려나? 모르겠네. 아, 류 말하는 거예요, 류. 막내, 막내. 막내 일하러 간다고 했는데, 음, 통화? <clears throat> 지금 해, 지금 해도 될까? 좀 미안해가지고. 일단 나중에, <clears throat> 나중에 한번 혼자 연락해봐야지. 방송 끝나고 개인적으로. 출근했어? 오늘은 손님 많니? 심심하면은 카톡해. 이러면서. <clears throat> 근데 우, 살짝 통화하면은 목소리 낮아지는 거 나만 그런가? 전화할 때는 목소리 되게 낮아지는데. 음, 그니까. 스윗한 남자친구. 누가 남자친구야. 동생 챙기는 거지, 동생. <laughs> 동생 챙기는 거지. 공신 커플 아니었냐고. 누구 마음대로. 누구 마음대로. 김온유는, 김온유는 모두의 것. 김온유는 모두의 것이다. 너네들 너에게 닿기를 안 봤니? 키미노 도도케 알아? 카제하야 아닌 카제하야? 카제하야 효, 쇼타 알아? 거기 나오는 애처럼 어? 김온유는 모두의 것이야. 어디서 누구 마음대로 커플을 만들어. 나는 자유롭고 싶단 말이야. <laughs>
알고리빈 너 사랑의 토일이면 강남은 느끼 되는 너 외국 노래
따라서 온유님 류님 것도 되고 류님도 온유님 것도 되고 <laughs> 누구 마음대로지.
싫어 Don't worry 가끔
아, 진짜 정신 나가겠네.
때론 춤을 추는